안녕하세요. 제가요, 레크레이션 강사 웃음치료사 16년 차인데요. 그동안 이렇게 레크레이션 할 때 쓰던 그 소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삐에로복입니다. 삐에로복을 입고 레크레이션 진행을 합니다. 이건 노란 가발, 노란 옷을 입고 노란색에 맞춰서 노란 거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삐에로복, 삐에로 모자, 삐에로 가발. 이쁘죠? 무지개 가발. 이런 것도 있답니다. 이런 것도 있어요. 반짝반짝 불이 들어오잖아요. 반짝반짝 반짝반짝해서 이뻐요. 네. 손바닥 핑크색, 초록색. 그리고 크리스마스 그때는요, 제가 또 이렇게 산타 모자를 우리 학습자들에게, 네, 저희 그 교육생들에게 쓰고 또 게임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타 모자가 있어요. 리본. 그리고 가장 웃기고 재밌는 거는요, 요 마빡입니다. 마빡이. 마빡이 모자. 머리가 없어 보이잖아요. 이게 가장 웃겨요. 미친 닭. 네, 요거는요, 그 치매 걸리신 그 어르신들이 참 좋아합니다. 아, 요거를 보면요, 그 알을 낳는 거 계란이 나오고 새벽에 밥하라고, 네, 새벽 시간을 알려주는 그 새벽 닭소리. 네, 어르신들이 좋아해요. 산타 할아버지. 그리고 요거는 엉덩이 빤스. 네, 짜잔. 요걸 입고는요, 박수! 박수! 네, 이렇게 합니다. 요거는 왕관. 요거는 바보 안경. 네, 사람을 바보같이 보이게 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요거는요, 이것도 쓰고 제가 그 프로그램 진행할 때 하는데, 각설이 옷을 입고 요거를 씁니다. 요거는 제가 중국 여행 갔다가 샀어요. 사가지고 고이고이 가지고 왔습니다. 또 요거는요, 진해 벚꽃놀이 갔다가, 진해 군항제 갔다가 요거 샀습니다. 항상 무언가를 사서 일회성이 아니라 이렇게 프로그램에 쓰니까, 적용을 하니까 참 좋아요. 네, 이렇게 이 소품들이 작년에는 거의 빛을 보지 못했어요. 올해는 코로나가 좀 이렇게 종식돼서 얘네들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쓰고 함께 즐겁게 웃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다 써볼게요. 잠시에 쓰면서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날 불러 네 맘에 걸려. 다른 남자와 난 틀려. 내게 전화를 걸어. 바다를 멀리 있어도 그곳이 날 막고 있어도 갈 수 있어. 너만 원한다면 달려가겠어. 훨훨 날아가겠어. 바다를 주겠어. 내 모든 걸 주겠어. 주겠어. 내 사랑을 받아줘. 내 사랑을 다 받아줘. Yeah baby, yeah baby. Bounce with me, bounce with me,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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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음악이 끝나버렸어요. 음악이 있어야 좋아요. 미쳤어.
알면서도 미쳤어, 미쳤어, 미쳐요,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워서 버렸어. 쉽게 사랑은 알면서도 미쳤어, 미쳤어 미쳐요 내
미쳤어
알면서도 미쳤어 미쳤어 미쳐요 내
알면서도 미쳤어 미쳤어 미쳐요 내
알면서도 미쳤어 미쳤어 미쳐요 내 미쳤어, 미쳤어, 미웠어, 버렸어, 쉽게 사랑을 알면서도 미쳤어, 미쳤어, 미쳐요 못해서.